안녕하세요, 퀸크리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더 페이스샵의 페이스 잇 UV 베일 프라이머 SPF30 PA++ 제품이에요. 지금 요 프라이머 제품으로 페이스 잇 프라이머가 4가지 타입으로 출시가 되어 있는데요. 모공을 메꿔주는 거, 좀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거, 그 다음에 광내주는 거, 그리고 제가 가진 UV 차단을 해주면서 좀 더 매끈한 피부로 만들어주는 이렇게 4가지 타입이 출시가 되어 있는데요. 출시가 예정인가? 하여튼 <laughs> 제가 지금 이제 테스터 제품으로 이렇게 제품을 받아서 사용을 해봤는데요. 사람마다 다 자기 고민이 따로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매끄럽지 못한 피부, 어떤 사람은 너무 건조한 피부, 어떤 사람은 칙칙한 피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각각을 대응할 수 있는 그런 프라이머라서 내 고민에 맞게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4가지 타입으로 나눠두셨어요. 참 재미있고 좀 유익한 그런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쪽에 지금 UV 베일이라고 쓰여있고 아마 타입이 이쪽에 영어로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여기 전성분이 영어로 옆쪽에도 쓰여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표시 성분만, 주성분이랑 표시 성분만 여기 이렇게 살짝 한국어로 들어가 있고요. 용량은 40ml, 그 다음에 SPF 지수가 30에 PA++로 정말 땡땅만 아니라면 그냥 평소에 사용하시기 좋을 정도. 요 제품은 피부 친화력이 좋은 베타글루칸 성분이 메이크업 뭉침이나 들뜸을 좀 줄여주고, 그 다음에 다른 제품을, 그러니까 그 다음에 바르는 베이스 제품의 밀착력을 높여줘서 더 지속력까지 더 오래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는 제품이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튜브 형태이고, 옆으로는 이렇게 납작한, 손으로 잡으면 이렇게 싹 감기는 그런 느낌이고, 이렇게 밑으로 화장대에 이렇게 세워두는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그냥 딱 우리 보기에 그냥 튜브형 그런 모양이에요. 제품 제형을 조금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시면 약간 살구색도 나고 핑크빛도 나고 약간 핑크 중에서도 조금 더 붉다 하는 그런 느낌의 핑크인데요. 핑크 베이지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형은 약간 쫀득함이 느껴지는 그런 정도이고요. 발랐을 때 그냥 약간 크림 같은 그런 부드러운 크림 같은 크림치즈보다 조금 더 녹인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피부에 발랐을 때에는 요렇게 지금 광이 적당하게 나요. 번들거리는 광이 아니고 그냥 매끈하게 감기는 그런 광이 나는데, 이게 피부결을 되게 차분하게 메워주면서 너무 과하지 않게, 그러니까 딱 코팅이 되는 듯한, 번들거리는 코팅도 아니고 퍼리는 코팅도 아닌데요. 자세히 보면 정말 정말 미세한 쉬머가 느껴지기는 하지만 이게 그냥 봤을 때는 별로 차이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예요. 번들거림이 별로 느껴지지 않고 피부 위에서 답답한 느낌도 없지만 코팅을 했다는 느낌은 확실히 듭니다. 요거를 제가 얼굴에 사용을 해볼 텐데요. 오늘 제가 무스 비비를 요거 바른 다음에 발라드릴 거예요. 발라보고 비교를 할 건데, 그래서 이쪽에만 바를 거거든요. 요쪽에만 지금 그 제품을, 그 프라이머를 바르고 나머지를 이렇게 같은 제품을 이제 발라서 얼마나 밀착력이 좋은가, 피부 느낌은 어떤가, 이런 것들을 좀 비교해 드리려고 하거든요. 이거는 신기한 게 많이 발라도 적게 발라도 별로 신경이 별로 안 쓰이더라고요. 밀리거나 이런 것들도 없고, 보시면 흘러내리거나 묽은 그런 제형이 아니고 딱 크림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 저는 얼굴이 붉은 톤인데도 이거 발랐을 때 더 붉어진다는 느낌은 별로 들지 않았고 약간 화사한 느낌이 들어서 좋았거든요. 그리고 대충 발라도 뭉치지 않고 예쁘게 발리는 것도 정말 괜찮았어요. 보시면 딱 바르자마자부터 광이 싹 나기 시작하는 것이, 지금 이쪽에는 그냥 얼굴 자체의 광이고, 이거는 이렇게 제일 높은 라인을 싹 감싸주면서 피부가 조금 더 매끈하게 보이도록 정말 미세하게 피부결을 좀 채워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지금 이쪽 모공 부분이요. 아주 많이 차이가 나는 것은 아니지만 피부에 광이 반사되는 느낌을 보시면 이쪽이 훨씬 더 이렇게 넓게 보여서 더 매끈하고 더 탱탱해 보이도록 해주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요 제품이, 제가 지금 쓰는 요 제품이 피부의 밀착감은 정말 좋은데 피부 결 표현이라든지 조금 좀 한 번씩 밀린다든지 그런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제가 요거를 지금 요 두, 바른 쪽, 바르지 않은 쪽 비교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퍼프로 에코.
이제 저는 이 프라이머 쓰면서 제일 좋았던 건요, 그 위에 베이스 제품을 발랐을 때 훨씬 그 밀착감이 훨씬 좋은 거. 그게 딱 표가 나요. 딱 감기듯이 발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피부에서 들뜬다는 느낌 없이 부드럽게 그렇게 발리는 건 참 좋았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자외선 차단 지수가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이제 사용하면서 내가 내 피부를 더 보호해 줄 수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그런 것들도 덤으로 얹어가실 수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속에서 올라오는 광도 좀 보이고, 요거는 나름대로 좀 매트한 느낌이 좀 드는데 그런 거 없이 지금 약간 좀 탱탱한 듯한 느낌. 그 다음에 요거는 모공을 잘 메워주긴 하지만 밀착감이 더 좋아서 모공의 그 울퉁불퉁한 느낌도 같이 나거든요. 제가 이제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지금 여기에도 보면 정말 착 감기듯이 이렇게 발리잖아요. 근데 제가 같은 제품을 이쪽에도 발라볼게요. 정말 결이 있는 대로 발리는 제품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비슷한 양을 발라도요, 커버가 덜 돼요. 이건 지금 피부톤이 전체적으로 쫙 올라갔잖아요. 균일하게 올라가는데 이거는 지금 좀 붉은 톤도 그대로 보이고 모공도 보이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딱 한 톤씩 올려주는 거. 그러니까 여기도 한 톤 올려주고 여기도 한 톤 올려주는 거예요. 이쪽은 여기는 반 톤, 여기는 한 톤 올려줘서 피부결이 전체적으로 결이나 색상이 비슷하게 보이도록 하는데, 이 프라이머를 바르지 않은 쪽이 지금 요렇게 좀 달라 보이는 거. 제가 이후에 그냥 한 번 더 발라볼게요. 그러면 한 번 더 바르면, 진짜 더 많이 바르면 어떻게 되는지, 조금이라도 비슷해지는지 한번 발라볼게요. 역시나 지금 바르면서도 여기만큼 매끈하게 발린다는 느낌이 좀 적어요. 밀착력이 원래 좋은 제품, 이 제품도 괜찮거든요. 근데도 확실히 이쪽이 진짜 딱 피부, 그 다음에 요 프라이머, 그 위에 파운데이션을 발랐을 때 착착착 요게 진짜 왜 레고가 끼워지듯이 딱딱딱 맞는 느낌이 나는데, 이거는 그냥 판 위에 레고 한 칸 올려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거 문지르면 쓱 무너질 것 같은. 요거는 또 지금 보시면 지금 두 번 발랐을 때가 여기랑 지금 비슷한 정도로 지금 가려고 하는데, 그래도 자세히 보면 확실히 여기는 이렇게 쫀쫀한 느낌이 나는데 이건 그냥 약간 가벼운 느낌이 더 많이 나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조금 프라이머 확실히 사용하는 거랑 사용하지 않는 거랑 참 차이가 있구나 하는 것들을 눈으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이제 이렇게 보시면 광이 이쪽이 훨씬 더 자연스럽고 더 쫀쫀한 광이 나고요. 이쪽은 가벼우면서도 조금 더 부들부들한 이렇게 좀 좁은 면적의 그런 광이 나서 같은 지금 조명을 받고 있는데도 같은 위치인데도 지금 이렇게 조금 다른 느낌이 좀 들어요. 지금 보시면 특히 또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피부 결이 이쪽이 훨씬 더 이렇게 요철이 조금 덜 심해 보이고요. 이쪽은 조금 모공이 더 많이 보이는 느낌이 나고 여기 이렇게 붉은 톤이 여기 제가 지금 트러블이 났거든요. 근데도 붉은 톤이 여기는 커버도 좀 의외로 되게 잘 되면서, 그러니까 밀착력이 좋고 내 피부를 더 쫀쫀하게 보이게 해주니까 이런 부분들도 커버가 의외로 많이 돼요. 지금 이렇게 보시기에도 되게 달라 보이죠? 그래서 우리가 프라이머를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 제품은 우선은 자외선 차단 효과가 있기 때문에 내가 자외선 차단제 쓰는 그 단계에 프라이머를 함께 지금 내가 쓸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다가 피부에 정말 아주 미세한 벨벳을 이렇게 탁 입혀놓는 듯 벨벳 코팅을 해서 그 위에 파운데이션이나 비비크림이나 얹으면 그 벨벳 입자가 탁 잡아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조금 더 쫀쫀하고 더 건강한 피부를 연출하시고 싶으시다면, 그리고 자외선 차단까지 내가 확실하게 진짜 잡고 싶으시다면, 더 간단하게 잡고 싶으시다면 페이스 잇 UV 베일 프라이머 SPF30 PA++ 제품 사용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매장에 한번 들르셔서 다양한 타입이 있으니까 네 가지 타입 모두 사용해보시고 지금 내 피부에 더 잘 맞는 건 어떤 걸까? 내가 지금 원하는 그 느낌이 빛나는 걸까? 아니면 더 촉촉한 걸까? 아니면 더 매끈한 걸까? 아니면 더 탱탱해 보이는 걸까? 요런 것들을 지금 비교를 해보시고 구매를 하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피부를 매끈하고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더페이스샵 페이스 프라이머 소개해드린 퀸크리즈였습니다. 고맙습니다.